안녕하세요. 필리핀 아빠입니다. 아, 저희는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이제 좀 특별한 손님을 가이드를 하기로 했는데, 그 손님을 지금 모시러 어, 공항을 가야 됩니다. 근데 오늘 저희가 오늘 저희는 차가 필요 없어 가지고 아, 공항에 다른 차 서비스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 가지고 지금 공항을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tricycle을 타고서 그 전철을 타러 가야 되거든요. 그 전철 타는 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tricycle이 너무 터무니없는 요금을 요구해 가지고 로즈가 열받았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가까운 거리니까 그냥 택시로 먼저 이동을 하자 그러네요. 네, 택시를 타고 전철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간만에 택시를 타보는 것 같습니다. 네, 택시가 왔네요.
Kagagas ko lang amang, full tank na to.
네, 택시 오래간만에 타보는데 기본, 기본 요금은 아직 사십 페소네요. 요 기름값이 많이 올라가지고서 택시기사들이 힘들 텐데 아직 택시 요금은 인상된다는 얘기는 아직 없습니다.
Tataas na naman siya. Tina-
네, 집에서 여기 까무닝 역이라고 전철역까지 택시비가 백 페소가 나오네요. 전철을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전철이 free ride 공짜네요. 어, 이런 경우가 다 있나? 어, 공짜로 전철 타고 가겠습니다. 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탈 수 있겠나 모르겠네요. 어, 그 안에 사람이 별로 없다. 어, 다행이다. 필리핀 전철에도 이렇게 노약자 좌석이 있는데 한국은 잘 지키죠. 근데 필리핀 안 지킵니다. 이렇게 어, 좀 그렇죠. <laughs> 저희가 집에서 아마 이거 그랍 있죠? 그랍을 갖다 불러가지고 타게 되면은 공항까지 어, 한 칠백 페소 정도가 나오네요. 현재 저희가 지금 택시비를 백 페소를 썼으니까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착역에 다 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너무 일찍 와가지고 어, 지금은 공항 가면 너무너무 일릴 것 같고 그래가지고 어, 여기 큰 쇼핑몰이죠. 몰 오브 아시아 가가지고 약간 좀 시간을 좀 보낸 다음에 공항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몰 오브 아시아까지는 지프니로 이동을 합니다. 네. 어, 지프니도 간만에 타보네. 아, 이 좁은데 진짜 엉덩이만 거의 걸치고 앉아가지고서 이 많은 사람들을 신을 알리고 있네. 대단합니다. 어우, 와, 이 시간에 몰 오브 아시아를 다 와봅니다. 아, 아직 비행기 도착 시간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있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뭐를 타고 가야 되나 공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왜 집에 차를 두고서 대중교통을 타고서 지금 공항으로 이동을 했냐면은, 오늘부터 제가 특별한 손님 가이드를 하거든요. 어, 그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어, 장애인이십니다. 장애인이신데 어, 오늘부터 올티가스에 있는 마르코 폴로 호텔에 어, 텍사스 홀덤 경기를 하는데 그 경기에 참가하기 위해서 어, 오시는 분이신데 휠체어 장애인이 있어요. 두 달 전에 저희가 연락을 받아 가지고 어렵게 저희가 지금 그 장애인 전용 리프트 카지요. 그 밴이 어떻게 다행히 그래도 마닐라에 있어 가지고 두 달 전에 그거를 예약해 가지고 오늘 공항에서 픽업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 주 중에 하루 이틀 정도는 마닐라 시내 관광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아마 처음으로 뭐 해외여행을 다니시는 것 같은데 아마 좀 많이 기대를 하시고 또 흥분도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절차도 자-, 자세히 다 설명을 드렸고 해서 지금 이제 비행기 무사히 탑승해 가지고 마닐라로 오고 계십니다. 좀 마닐라 계시는 동안 편안하게 좀 지낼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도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참 뜻깊은 아마 가이드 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밴이 어, 휠체어 전용 밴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어, 이게 예약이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보통 한, 한 한두 달 전에는 예약을 해야 되더라고요. 네, 나중에 여기 탑승하는 방법은 제가 다시 영상을 찍어 가지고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네, 손님이 오늘 도착하셔 가지고 이제 차에 탑승하려고 합니다. 네. 어, 저희 이제 저 밴에 뒤에서 이제 리프트를 내려 가지고서 저쪽에 탑승, 저로 타세요. 네. 네, 이런 식으로 탑승을 합니다. 네. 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확실히 필리핀 길이 안 좋아 가지고 여기 에짜라는 길을 통해서 왔는데 길이 안 좋아 가지고서 여기 탑승하는데 좀 많이 불편하신 것 같습니다. 한국 같으면 길이 평평해 가지고 괜찮을 텐데 여기는 워낙 요철이 심해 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내려와 가지고 네, 조심조심. 네. 참, 장애인이 해외여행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닌데 아주 큰 결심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네, 이제 호텔 체크인 한 거를 갖다가 이제 로즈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시간을 내서 우리 전 사장님과 같이 마닐라 시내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현재 지금 여기 홀덤대회 참가하고 계시는데 아직까지 승률이 좀 좋으신 것 같아요. 꼭 일 등 하셔가지고 상금이, 우승 상금이 일억 이천이랍니다. <laughs> 일억 이천 꼭 획득해 가지고 귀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하루 일정을 제가 영상에 간단하게 담아 가지고 제가 기록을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평소에는 몰랐는데 이 장애인을 가이드 하다 보니까 어, 참 갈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제약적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마닐라도 아마 장애인 시설이 잘 돼 있지 않아 가지고 조금 관광하는 데는 불편한 것 같습니다. 네, 마닐라 시내 관광 제일 먼저 모시고 온 곳은 그래도 마닐라의 역사를 조금 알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포트 산티아고에 왔습니다. 여기서 어, 전동 휠체어가 어, 통행이 가능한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포트 산티아고 안에는 어, 계단이 좀 많은데 좀 이쪽 길에는 그래도 휠체어가 올라갈 수 있는 경사면이 있어 가지고 어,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네요. 네, 예전에는 관심이 없던 턱이 휠체어 때문에 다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도, 어, 어, 여기도 가뿐하게 이거 넘어오네요. 예. 이 전동 휠체어가 이게 미국제이고 무게가 백오십 킬로그램, 백오십 킬로그램, 그리고 가격은 한 사백만 원 정도 한다랍니다. 예, 아주 성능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어, 이 전동차가 이십사 시간 충전을 하게 되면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운행이 가능하다 그러네요. 예. 네, 인트라무로스 왔으니까 여기서 기념사진 하나 촬영하겠습니다. 네. 어, 이 경비가 아주 친절하네요. 아주 휠체어 이동할 수 있는 길을 자세하게 설-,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다행히 여기에 지금 장애인이 올라갈 수 있는 통로가 길이 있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경비가 알려줘 가지고 지금 올라왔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포트 산티아고를 잠깐 둘러보고 이제 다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옥까지는 들어가지 못했어도 겉에는 다 구경을 하고 지금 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인트라무로스 내의 포트 산티아고도 장애인들이 충분히 관광할 수 있는 것을, 어, 우리 이분께서 증명해 주셨습니다. 네. 네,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여기 쇼핑몰이죠. 몰 오브 아시아에 지금 왔습니다. 네, 여기서 또, 어, 필요한 물건이 있으셔가지고 잠깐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가드가 그래도 친절하게 또 출입문을 열어줘 가지고, 어, 들어올 수 있게 해주네요. 예. 쇼핑몰 여기저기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모아는 휠체어 이동이 아주 편하게 잘 돼 있어 가지고 턱이 없-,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여기 모아에 오게 되면 에스엠의 쿨트라라고 있죠. 어, 쿨트라에 가가지고 필리핀 뭐 기념품들을 좀 사시겠다 그래가지고 쿨트라로 가고 있습니다. 필리핀 국기가 있는 마그넷이, 그러니까 자석 붙임이죠. 그게 있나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이런 걸 파네요. 보니까 평소에는 또 관심 없었는데 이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럽니다. 그래서 요거를 산다 그러시는데 이거, 이거 어떠세요? 두 개요? 예. 하나에 구십구 페소. 예. 네, 이런 장애인분들은 사실 이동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동 문제만 해결되면은 뭐 여행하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는데, 어, 앞으로 좀 이렇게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좀 보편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필리핀 국기가 그려져 있는, 어, 그 잠바를 하나 사시겠다 그러는데 한번 착용을 해보고, 예. 필리핀 온 기념으로, 예. 오케이. 어, 예. 여기 같이 오신 분도, 어, 보더니 예쁘다고 사-, 사신다 그러네요. <laughs> 두 분이 이게 형제지간이세요. 근데 어떻게 안타깝게 두 분 다, 어, 장애인으로 현재 지금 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들린 곳은 또 이게 홀덤 선수들답게 여기 씨오디에 한번 구경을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씨오디에 왔습니다. 여기서, 어, 안에 그 게임장도 구경을 하고 그리고 식사도 하려고 그럽니다. 일로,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일단 시장하셔가지고, 어, 한국 식당에 가가지고 여기 이 층에 씨오디에 한국 식당이 있죠. 여기에 가가지고, 어, 점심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씨오디 이 층에 오게 되면 한국 식당이 있죠. 이게 제이팍 가든이라고, 여기 뭐 음식이 좀 비싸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괜찮은 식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번에 구경 온 곳은, 어, 씨오디 다음에 여기 오카다라는 또 카지노 호텔이 있죠. 네, 오카다에 지금 잠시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항상 차에서 오르고 내릴 때, 어, 이게 많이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카다 호텔은 분위기가 좀 다르죠. 여기 또 와가지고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지노 안에는 촬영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바깥에서만, 어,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장님 운전을 아주 그냥 끝내주게 하십니다, 진짜. 네, 오늘은 아침에 우리 전 사장님을 만나러 호텔로 왔습니다. 현재 지금 이 게임 실적이 지금 현재 삼십사 명이 지금 이제 통과를 했는데 그 중에서 선생님 이십오 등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이제 게임을 해가지고 최종 아홉 명을 선발한 다음에 내일, 어, 이제 아홉 명이 결선을 갖는다 그러는데 거기에 꼭 선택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확보한 상금만도 벌써 십만 페소가 넘는다고 하시네요. 네, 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게임을 위해서 다시, 어, 게임 장소로 이동을 하는데, 어, 여기가 중간에 건널목이 없어 가지고 한참을 좀 돌아가야 되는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예. 어, 같이 가시지? 저희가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빨리빨리 가셔가지고, 어, 그래도 길 가던 그 필리핀 사람들이 또 도와줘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네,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원래 촬영이 안 되는데, 어, 이 장애인분을 촬영해 준다 하니까, 어, 허락을 해 주셔가지고서 지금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카드 게임을 어떻게 해서 배우시게 된 계기가 있, 있으시나요?
저는 그전서부터 할 줄 알았는데 제가 통증이 있어가지고 집에만 있었다가 자회생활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한 거예요.
네. 네. 음, 어, 마지막에 아홉 명이 가는 게 마지막이죠?
예, 예.
예. 그 아홉 명에 꼭 들으셔가지고, 일 등 상금이 얼마죠?
음, six billion이니까 일억 오천?
어우, 예. 꼭 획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네, 이제 곧 경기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들 참가자들이 모여가지고 저 칩들은 이제 현금화되는 칩이 아니로, 어, 이 대회용으로 사용하는 칩이라 그럽니다. 제가 가까이서는 촬영을 못하고, 왜냐하면 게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멀리서 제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텍사스 홀덤은, 어, 도박이라기보다는, 어, 스포츠로 많이 자리 잡고 있죠. 어, 오늘 이 경기도 만약에 최종 아홉 명이 되게 되면은 이 자체 내에서 유튜브로 생중계 방송을 한다 그럽니다. 심각하게 카드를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 우리 전 사장님께서 올인을 하셨습니다. 네, 마지막 승부수를 띄우는 것 같은데, 예. 아, 이, 이겼습니다. 네. <laughs> 아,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In the back.